테스트 마이크.
자, 보세요. 화학 반응에서 질량 관계를 물어보는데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와. 십사 그램의 질소가 수소랑 반응해서 생성되는 암모니아의 질량은 몇이 나오냐.
네.
이런 걸 하려면 기본적으로 화학식을 먼저 적을 수 있어야 돼. 질소라고 하는 건 엔 투지, 다음 수소라고 하는 건 에이치 투고, 이게 반응해서 엔에이치 쓰리 암모니아가 되는 반응. 일단 이거는 그냥 이름만 봐도 적을 수 있어야 되는 거고, 개수 맞추는 거 우리 연습 계속 했잖아.
음,
네, 일, 삼.
화합물을 일로 놓고서 이렇게 을을을을을 하면 얘가 이, 얘가 일, 얘가 삼 이렇게 나오거든?
일 대 삼 대 이.
네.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계수비라고 그래. 계수비. 계수비. 이 계수비의 의미는 반응하는 분자수비라고. 질량비가 아니고 분자수비. 분자 한 개당 세 개 반응해서 두 분자의 암모니아가 만들어진다. 이거 아니야? 근데 이거를 이렇게 봐도 돼. 몰비.
원물
몰값으로 봐도 된다고. 질소 일 몰이 수소 삼 몰이랑 반응해서 암모니아 이 몰 만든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건 개로 표현하는 거고 이건 비, 뭐, 몰로 표현하는 거잖아. 한 개가 세 개랑 반응해서 두 개 만든다. 또는 일 몰이 삼 몰이랑 반응해서 이 몰 만든다. 그 뜻이야. 개수잖아, 개수 둘 다.
선생님, 분자가 아니면 어떻게 해요, 저기?
어?
저기 분자식이 아니면 어떻게 해요?
아, 상관없어.
아,
응. 분자수 비 대신에 그냥 뭐 화합, 화합물의 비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하는 방법 알려줄게. 이 테이블 적어야 돼. 반응 전, 반응 중, 반응 후. 이거 그대로 따라해. 그냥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이렇게 해. 이렇게 해.
킹.
어, 나중에 니네 방법을 개발하는 건 니네 자유인데 지금 처음 배울 때는 내가 하라는 대로 해. 반응 전, 중, 후를 적은 다음에 테이블을 만드는 거지. 그럼 내가 채워야 될 칸이 총 몇 개야?
음.
아홉 개.
아홉 칸이지. 이 아홉 칸을 채운다는 마인드로 접근하시면 돼요. 양쪽 관계는. 그럼 해볼게. 반응 전에 질소가 얼만큼 있대?
여기.
십사 그램 있대. 맞아?
음.
네.
다 반응 전에 수소가 얼만큼 있대? 어디 봐.
어디 있어요?
찾아줘봐. 어디에 삼이 있대?
어디 나와 있어요?
육 아니 육 아니에요?
이게 문제 이거 봐.
육?
여기에 여기에 육이 있다고?
육 아니에요? 육? 육? 육 아니에요?
어디에?
일, 일. 어디?
아, 도대체 충분한 양의 수소가 도대체 어디가 육인 거야?
무한, 무한.
무한이지.
아, 진짜요?
충분한 양이잖아.
아,
충분한 양.
왜 페이크를 주?
다음 암모니아 있어 없어 지금? 처음에 암모니아 없지?
네.
제로.
그 채울 게 없어. 항상 안 채우는 거 아니야. 채울 때가 있어. 언제냐면 반응을 연속으로 두 번 때릴 때 있거든. A랑 B 반응시켜갖고 일단 C를 얻었어. 그 상태에서 추가로 A를 넣든가 또는 추가로 B를 넣어갖고 C를 또 추가로 합성하는 게 있거든. 그럴 때는 반응 전에 이게 있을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조심해.
음.
반응 중으로 넘어갈 때 요걸 알아야 되거든. 반응 중으로 넘어가려면 한계 시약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돼. 한계 시약. 처음 들어볼 거야. 한계, 반응의 한계를 일으키는 물질을 이제 한계 시약이라고 표현하는데, 예를 들면 니네가 햄버거집 사장이야. 햄버거 빵이 백 개가 있어. 햄버거 빵이 백 개가 있어. 근데 소고기 패티가 하나 있어. 그 햄버거 몇 개 만들지?
이렇게요.
두 개?
한 개씩.
완성된 햄버거는 한 개 아니야?
두 개밖에
패티를 백분의 일로 자르면 되잖아요.
아, 아니 살짝 산화 반응할 때, 아, 아, 아니 그 중화 반응할 때
아.
하여튼 한계 시약이 더 이상 못 만들게 방, 그 걸림돌이 되는 물질을 한계 시약이라고 한다고. 먼저 소비되는 물질이라고 생각하면 돼. 한계 시약 이퀄 먼저 소비되는 애.
더 작은 더 작은 알짜리였는 그.
먼저 소비. 야, 그럼 이 반응물 질소랑 수소 중에서 먼저 누가 소비돼?
그 질수.
질소가 소비되겠지. 무한대인데. 안 그래? 질소가 소비되겠지. 자, 이때 봐봐. 요 계수를 사용하려면 이게 분자수잖아, 분자수. 즉 몰값을 알아야 되는데 이거 질량이란 말이지.
네. 네.
그래서 이걸 갖고 내려올 때, 이걸 갖고 내려오는 과정에서 질량을 갖고 오는 게 아니고 몰을 갖고 와야 돼. 몰. 이거 몇 몰이냐?
영 점 오 몰.
음.
영 점 오 몰. 암산되죠?
네.
아직 안 되니 이거?
N이 십사, 이십사니까 이십팔이잖아.
십사 그램이면 이게 영 점 오 몰인 거 몰라?
분자량이.
아, 아, 알죠.
분자량이 이십팔이잖아.
어, 이거 지금도 모르면 이거 한 달 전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laughs> 어, 알지?
아하. 예.
질소가 십사짜리 두 개니까 이십팔이고, 이 십사, 십사라고 하는 건 이십팔에서 절반이니까 영 점 오 몰.
네. 그쵸, 그쵸. 영 점 오 몰.
맞지? 그럼 이게 영 점 오 몰이 다 사용되는 거라고. 지금 여기가 영 점 오 몰이 모두 사용돼야 된다고. 그럼 이 한 개 시약을 기준으로 계수비를 사용하시면 돼요. 영 점 오 몰이 다 소비되면서 일 대 삼 대 이로 반응한다고. 다시 한번, 이 한 개 시약을 기준으로 해서 일 대 삼 대 이로 반응할 거라고. 그럼 얘가 일이면 삼에 해당하는 게 몇 몰이야? 일 점 오 몰이죠? 다음 일 대 삼 대 이니까 암모니아 몇 몰 만들어?
음.
일 대 삼 대 이라고. 암모니아 몇 몰이야?
아, 일 몰.
어, 일 몰.
네.
괜찮아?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반응 후를 채운다. 반응 후. 반응 전에서 반응에 참여한 애를 빼고 남은 게 뭐냐는 거야. 그럼 질소 남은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무한대에다가 티끌 빼봤자 무한대 아니야?
네.
다음 이제 암모니아는 얼마큼 생성됐지?
암모니아 일.
암모니아 얼마큼 생성됐어? 일 몰 생성되지 않았냐?
네.
그 암모니아에서 물어보는 게 뭐야 지금? 암모니아 질량 구하래. 암모니아 일 몰 만든 다음에 그럼 얘 몇 그램이야?
N 뭐 H로 살면 한 십칠.
십사.
그렇지. 정답이 그래서 십칠 그램이 되는 거야. 이렇게 구하는 거고 십칠 그램.
어.
이게 양적 관계야. 양적 관계의 핵심은 반응 전중 후를 적어서 테이블을 채우면서 문제를 푸는데 반응 중으로 넘어올 때 한 개 시약을 기준으로 계수비 쓴다. 그게 다야. 다시 한번 한 개 시약을 기준으로 계수비를 사용해서 문제를 풀어나간다. 이게 풀이 방법의 전부라고.
하, 하나만 더 해주면.
어, 당연하지. 그 밑에 볼게. 이번엔 부피 관계로 풀어볼게.
오, 뭐야.
계수비가 분자수비, 즉 몰비가 되는데 이게 부피비도 가능하지. 이게 고개가 끄덕여줘야 되는데?
가지고 했잖아.
저 한 달 동안 한 게 이건데?
밀도비 가스이. 아, 안 되나?
음, 아니 그건 분자량이잖아.
밀도비, 밀도비는 분자량이잖아.
아, 근데 몰비랑
어, 분자수를 우리는 부피로 봐도 되지? 아까 브이리터를 일 브이리터를 그냥 일 몰로 보고 풀었잖아.
아,
그래서 이거, 이게 만약에 일 리터가 반응하면 얘 삼 리터 반응하고 얘 이 리터 생성된다. 그 얘기야 지금 이게.
그죠.
오케이? 그럼 문제 풀어볼게. 지금 어?
와,
너무 빠르다.
야 진짜 센스 있는 게
센스.
여기가 이렇게 지워질 수가 있어.
예?
어디요? 안 보이는데요?
그냥 십 리터의 프로페인 기체가 연소될 때 이산화탄소가 얼만큼 생성되냐 이렇게 내거든.
저게 딱 씨 쓰리 에이치 에잇이라는 거 알아요.
이게 서술형으로 요걸 그냥 줘. 이거 준 다음에 몇 점 때려? 십 점 때려.
오?
그러면 애들 시작도 못하고 틀려.
진짜요?
왜? 프로페인을 못 적어.
아,
프로페인이 뭐지? 이러고 있다고. 근데 우리 지금 배웠잖아.
에타, 메타.
프로파니까 탄소 몇 개야?
세 개.
세 개. 다음에 에인이지, 에인. 알케인.
K.
이엔 플러스 이.
하나.
이엔 플러스 이. 그러니까 총 여덟 개.
씨 쓰리, 씨 쓰리 에이치.
여덟 개.
그렇지. 씨 쓰리 에이치 에잇. 이걸 못 적으면 문제 못 푸는 거야. 씨 쓰리 에이치 에잇으로 적고 이게 이제 일 단계. 일 단계. 그 다음 여기가 산소랑 반응해서 이산화탄소랑 물 나온다. 요게 이 단계. <clears throat> 반응물과 생성물 적는 거. 삼 단계로 개수 채워야지.
저, 잠깐만요, 선생님.
음.
잠깐만.
삼 단계로 개수 지금 다시 한번 채워봐. 나도 채우고 있을게.
일오삼사. 나이스.
개수 채워봐.
역시.
나처럼 나오나 봐봐.
나오겠죠.
그냥 답만 덜렁덜렁 베끼지 말고 이 새끼들아.
근데 쌤, 애들 하는 동안 저 질문 있는데 저거 십칠 어떻게 나온 거예요?
뭐가?
에?
십칠 그램 어떻게 나온 거예요?
이거?
네.
얘가 화학식량이 십칠이잖아. 뭐지 이 새끼? 너 가끔씩 질문하는 게 원래 가끔씩 하는 질문이 되게 예리해야 되는데 가끔씩 질문하는 게
태화요.
아 근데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는 뭐예요? 약간 지능을 의심케 하는 질문을 자꾸 하는데 어? 자, 아, 알았어.
아 근데 에이스 나왔잖아요.
반응 전중후 채워볼게. 자, 프로페인이 몇 리터? 프로페인이 몇 리터?
십 리터.
십 리터. 다음에 산소는 그 공기 중에 무한대로 있죠?
어 진짜요?
이산화탄소는 무시, 그 지금 생성된 게 아니야.
예.
생성된 씨오투나 생성된 에이치투오는 없었어. 자, 반응 중에서 한 개 시약 갖고 와야지. 누가 한 개 시약이야?
예, 한 개씩이요.
이, 십 리터.
십 리터가 먼저 소비되지.
네.
얘는 무한대니까 이게 소비될 거 아니야.
네.
그럼 이게 다 소비되면 이게 기준이 되는 거야. 십 리터 기준.
진짜 쌤, 쌤 너무 빨라요. 잠깐만요. 좀 쓰고. 아, 잠시만요.
네, 십 리터 이제 뭘로 바꾸면 안 나와요?
뭘로 안 바꿔도 되지. 왜, 왜냐면 계수비가 부피비도 되니까.
혼자 똑같은 거.
굳이 뭘로 안 바꿔도 돼. 질량일 땐 바꿔야지. 질량일 땐 바꿔야지.
십 리터가 한 개 시작이니까.
근데 지금 부피로 나왔으면 그냥 계수비 바로 쓰면 돼. 그럼 얘들아 계수비 써볼게. 이거 볼래?
오십 리터.
일 대 오 대 삼 대 사로 하면 되지.
네.
네, 오십.
다섯 배니까 오십 리터, 세 배니까 삼십 리터, 네 배니까 사십 리터. 그럼 최종적으로 반응 후 적어보자. 남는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어, 네.
얘는 없어. 얘 남는 거 무한대.
무한대.
다음 얘는 삼십 리터 생성됐고 얘는 사십 리터 생성됐다. 맞냐?
네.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야 지금? 이산화탄소의 부피. 그럼 정답은 삼십 리터.
삼십 리터
삼십 리터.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네.
반응 전중 후 적으면서 따져가는 거야. 한 번 더 한다.
이산화탄소 부피요?
한 번 더.
아,
한 번 더. 한 번 더.
너무 빨라요.
오, 귀여워.
자, 이번에 얘도
음,
어, 에탄올이네요.
얘도 이거 안 준다고.
좀 빨리 적어야겠다.
이거 안 준다고.
씨투에이치 파이브, 씨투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
에탄올.
응, 안 준다고.
그냥 학교에 진짜 제발 그냥 저렇게 좀 나왔으면 좋겠다. 씨.
음.
아니, 저, 아니 정타 정지수는 믿을만해.
맨날 그냥 교,
정지수는 믿어.
그냥 맨날 교과서 달달달 외우는 그딴 문제지.
에탄올 막 갑자기 급발진해갖고 막 씨발 사이클 밟아버리는데.
아, 졸라 짜증. 아니 어려운 문제 알아서 다 맞추고 막 개념에서 맨날 쳐 틀려가지고
자,
아,
졸라 짜증.
에탄올 해보자. 에탄올 탄소 몇 개?
탄소 두 개,
두 개. 그럼 max로 H 붙으면?
예.
다섯 개.
max로 붙으면
여섯 개.
max면 여섯 개지.
네.
근데 오에이치가 붙어버리니까
그렇지. 오에이치가 붙으니까 하나 빼고 오에이치 넣어야 될 거 아니야.
작용기 오에이치 붙으니까.
어. 그래서 씨투에 원래 이게 max라고. Max인데 H가 하나 빠지면서 거기 오에이치 붙는 거잖아.
네.
음.
알지? 이제는 해야 돼.
네.
응? 지금도 못하면 엄마한테 이른다. <laughs> 자, 이렇게 해갖고 씨오투랑 에이치투오.
병모 엄마 쉽지 않아.
뭐 우리 엄마한테 이르라고?
<laughs> 쉽지 않아. 아, 아니었어요?
아,
아, 자 여기 C가 두 개야. 그럼 여기 뭐 붙여? E. 얘 H 몇 개지?
예. 에?
응? H 여섯 개지?
네.
그 에이치 투 몇 개 나와?
세 개요.
셋. 그 다음에 산소 세볼까?
한 개,
총 일곱 개네.
세 개, 세 개, 세 개.
네.
총 일곱 개인데 이거 먼저 빼야 되지.
네.
이거 먼저 제거하면 여기 몇 개 남아? 세 개. 이렇게 반응식을 못 적으면 시작도 못한다고 친구들아.
음.
응? 그럼 이제 반응 전중을 적는다. 반응 전, 반응 중, 반응 후. 자, 반응 전에 에탄올 얼마큼 있대? 십일 점 오 그램 있고 산소는 무한대, 씨오투랑 에이치투오는 생성된 건 없지 지금.
다음 반응 중으로 넘어갈 때 한 개 시약을 갖고 내려오는데 이 질량이면은 이거 계수비 못 쓰잖아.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 사십육.
뭘로 바꿔야 돼? 뭘로? 그럼 이거 화학식량 알아야지. 이십사에다가 오, 십육 더하면 사십이었고 H 여섯 개 더하면 사십육이 화학식량이잖아.
사십육.
사십육이. 그럼 사십육이 화학식량일 때 십일 점 오라고 하는 건 영 점 이오 몰, 사분의 일 맞아?
영 점 이오 몰. 네. 맞아요.
맞아?
네.
어, 그 사분의 일 몰이야 이거. 사분의 일 몰. 사분의 일 몰. 여기까지는 돼요?
네.
음.
다음 여기서 계수비를 써야 돼. 계수비. 일, 삼, 이, 삼을 써야 돼. 일일 때가 얘야.
영 점 칠오.
그럼 여기는 사분의 삼 몰.
사분의 삼.
여기는 사분의 이 몰.
사분의 이.
여기는 사분의 삼 몰.
사분의 삼.
그럼 반응 후를 볼까? 얘는 남는 게 없어요.
없죠.
얘는 무한대로 남고 생성된 씨오투는 사분의 이 몰.
사분의 이. 사분의 삼.
생성된 에이치 투오는 사분의 삼 몰. 이렇게 된단 말이야.
네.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뭐야? 이산화탄소의 부피.
영 점 오 몰.
이산화탄소의 부피. 얘야 얘.
네.
이게 지금 영 점 오 몰이잖아.
네.
네.
자, 일 몰의 부피 기억나? 영 도씨 일 기압에서 이십이 점 사.
아, 이십이 점 사. 십일 점 이 리터.
그거의 절반이잖아.
십일 점 이.
그래서 십일 점 이 리터라고.
음.
이게 정답이 십일 점 이 리터야.
근데 저 영 도씨 일 맞으면 어떡해요?
그거 못 풀지.
예? 중간에 쓰다가 놓쳤어요. 뭐라고?
어디까지 듣다가 놓쳤어?
여기 밑에 후 쫙 쓰고 그다음에
아, 이거, 이거 X인 거 알아?
예, 예.
어, 이거 무한대인 거 알아?
다, 다 썼으니까 예, 그죠.
그다음에 이거 그대로 내려오고 그대로 내려왔지.
네, 내려왔어요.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이산화탄소 부피 구하라고.
부피요, 네.
이산화탄소 양이 영 점 오 몰이지.
네.
근데 일 몰의 부피는 이십이 점 사였잖아.
아, 예.
응, 그래서 십일 점 이.
어,
네.
됐어?
슬슬 쉬는 시간인가요?
아니야, 하나만 더.
아, 아니요.
하나만 더. 야, 봐봐.
아, 필시험 같다 했는데.
이거 쌤 자체 퀴즈예요?
자, 이 식이 있었어.
네.
요 식. 자, 반응 전중 후에서 만약에 어 얘도 사,
이, 이것도 써요, 쌤?
얘도 육 몰 있고 얘도 육 몰 있다고 할 때 한 개 시약 누군지 찾을 수 있어?
육몰 육몰이요?
음. 먼저 소비되는 게 누군지 찾을 수 있어?
엔투.
어? 먼저 소비되는 거 엔투야 에이치투야?
N, 엔투.
자, 잠, 잠깐만요.
엔투.
한 개씩이요.
음. 먼저 소비되는 물질이 누군지.
저, 저 육몰이 그, 그 원자에 대한 몰
둘 다 육 몰씩 있대. 아니, 분자수가 어,
엔투가 먼저 소비.
분자수에 대한
수소가 육 몰 있고 질소도 육 몰 있대.
그러면 엔투가
엔투가
누가 먼저
먼저
먼저 떨어지죠.
소비될까?
먼저
엔투가 먼저 소비돼?
그러면 틀린 거라고. 에이치 투라고.
엔투가 먼저 소비돼? <laughs> 찍지 말고 병신아.
엔투 맞지? 투.
엔투야?
아, 역배 역배.
자, 이거 하는 요령 알려줄게. 지금 물질이 두 개 있잖아.
잠깐만, 저 좀 좀 쓰고 쓰고요.
어, 이 물질이 이렇게 두 개 있을 때 반응물이 에이치 투랑 엔 투지 두 개지. 여기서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만약에 수소가 다 바, 모두 반응에 참여했대. 그러면 얘가 그냥 한 개 시약이겠지.
네.
근데 내가 수소를 보고 생각을 해봤더니, 아니 그냥 문제로 보여줄게. 자, 얘가 다 소비됐다고 해보자. 얘가 육 몰이 모두 소비됐다고 가정하면 얘는 얼만큼 필요해?
이물.
삼 대 일이니까 이 몰 필요하겠지.
이물. 네, 그
맞지?
네.
그럼 얘가 남지?
어, 맞네.
네.
네.
그럼 얘가 모두 소비됐지?
어, 맞네, 역시.
그럼 얘가 한 개 시약이라고.
역배, 역배, 역배.
음.
다시 해봐.
아, 그럼 이, 이거는 그럼 다 가정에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어.
그 처음부터 잡고 들어가지는 못하는 거예요?
어, 만약에 얘가 일, 얘가 삼이었다고 해봐. 누가 한 개 시약인지 찾아볼게. 자, 얘가 모두 소비, 아니, 아, 이거 똑같은 거 아니냐?
네.
한 칠 정도 어때요?
이렇게, 이렇게 해보자. 아니, 아니,
미지수요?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있었다고 쳐봐.
음.
네.
만약에 이게 한 개 시약이라고 가정해볼게.
네.
네.
이게 한 개 시약이라고 가정하면 얘는 얼만큼 소비되지? 삼 대 일이니까?
이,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 소비되지.
네.
그럼 소비될 수 있지.
맞네. 네.
모두 소비되니까 얘가 한 개 시약인 거야.
네, 그쵸.
그럼 숫자를 바꿔볼게.
아.
왼쪽을 삼, 오른쪽을 일로 놔볼게.
네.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왼쪽을 삼, 오른쪽을 왜 계속 똑같은 거야?
팔.
자, 여기서 삼이야. 이게 모두 소비됐다고 해봐.
일.
그럼 이게
일.
일.
그거 한 개씩 맞는데?
일. 와, 한 개씩 하면 안 돼.
뭐야?
아니, 영, 영 점 일에 삼, 영 점 일.
아니, 그냥 큰 쪽이 한 개씩 될 수밖에 없어요.
잠깐만. 그럼 일, 일 이렇게 해볼까?
아, 그 똑같잖아요.
일, 일, 일 똑같냐?
삼분의 일.
삼, 삼이랑 뭐가 달라요?
이게 시작을 좀 바꾸고 싶은데 안 바뀌어.
아이, 기다려.
잠깐만. 숫자를 어떻게 해야지 바뀔까?
삼, 영 점 일, 삼, 영 점 일.
아, 팔, 팔, 일, 팔, 일. 팔, 일, 팔, 일, 팔, 일, 팔, 일.
병모 바보 왔어.
팔, 일? 이렇게 해보라고?
저 되게 재밌죠.
그럼 이게 모두 소비되려면 이게 모두 세, 소비되려면 얘가 그 삼분의 일만큼, 즉 삼분의 팔이 있어야 되지.
네.
숫자가 거지같이 되네, 병신 같은 새끼. <laughs> 삼분의 팔이 있어야 되지. 근데 일보다 많잖아.
아니 구 대 일로 했어요.
일보다 많으니까 이게 다 소비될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한 개 시약이 된다고.
아, 예시 됐잖아요.
아, 야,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다.
구 대 일로 구 대 일로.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아, 구 일로 해야 돼, 구
맞잖아요. 구 일로,
육, 일,
일로.
구 일로, 구 일로, 육.
육, 일.
아, 육 일 좋다. 육 일 좋다.
육 일 되나?
쌤 미워.
육 일 대 육 일 대.
그럼 이게 모두 소비된다고 가정하면 여기는 이가 필요하지.
이. 아, 때려쳐, 씨.
근데 부족하잖아. 그럼 얘가 한 개 시약이 될 수가 없는 거야.
네.
그럼 반대로 그냥 얘가 한 개 시약이라고 하고 내리면 돼.
예.
이 말 이해가?
네.
음.
자, 여기 파트는 약간 수도, 스도쿠 같은 느낌이야.
어, 생명쌤도 똑같은
와, 생명도
반응 전
소리.
그런데?
수 적은 다음에 빈칸을 이렇게 채워나가는 약간 스도쿠 같은 느낌이라고.
아유, 생명도 수도 그래요.
생명쌤이랑 똑같은 소리 하시네요.
과학이 다 똑같지 뭐.
어, 그래, 그래. 스도쿠야.
물리가 스토크.
물리는 말해.
아직 우리는 그 노르밥이기 때문에
물리는
맞습니다.
내가 이거 한번 줘볼 테니까 아마 못 풀 거야.
조리 조리통.
이거는 몰과 화학식량은 다 풀어야 돼.
예?
와, 와,
어, 요거는 이제 전부 다 맞추셔야 되고요.
예?
이거 저번 주에 줬나?
와.
안 줬어요.
안 준 것 같은데?
물과학 식량 어려운데.
아, 집으로 짜야겠다 이제.
이거 해오시고 다음에 이게 아주 기본적인 그냥 양적 관계 문제인데 어, 스도쿠처럼 해가지고 풀 수 있으면 풀어와봐.
집에 가도 되는 건가요?
안 풀리면 어차피 다음 주에 내가 다 풀어줄 거야.
야, 야, 이, 야, 이.
어? 이거 왜 또 하는 부분 부족하지?
아, 저 주세요.
아니 우리
아,
아, 누구가 줘?
우리 집중이수만 아니었어도 우리 좀 널널하게 할 수 있지 않냐?
어, 두 개? 알았어.
어?
우리 집중이수만 아니었어도 우리 널널하게 할 수 있지 않냐?
음, 몰라. 나 그냥 어차피 일 학기
집중이수도 어떤 새끼 만든 거야?
그걸 그거 약간 그 하기 싫다고 얘기하면 안 되나?
물량이죠?
그니까 아니 어떤 미친 의심 새끼.
야, 진짜 모든 교사들이 한결같이 입을 모아서 하는 개 병신 같은 제도가 집중이수제라는
집중 수제.
제도인데 그거를 진짜 요즘도 하고 있는 학교?
아니 왜 해요 그거를? 아니 개인들이 개꼬마 씨발. 어.
참고로 신광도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는 집중이수제였더라.
오.
근데 걔도 갈아탔거든? 정상으로.
살짝 그 보수적이어가지고.
쌤, 쌤, 쌤 어떻게 다 알고 계세요?
아 나처럼 영어쌤 이런 거 보네.
어, 선생님 맞다. 저 그 너한테 보냈던 그 모발이식 영상 보여줄까?
아 족가 아 진짜 존나 존나 징그러 진짜. 와 모발이식 그렇게 징그러운지 몰랐어.
저 진짜 징그러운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아니 그거 보고 씨발 야 밥 먹는데 토할 뻔했잖아 개새끼.
싫어, 나, 나, 나 비위 약해서 그거 못 봐.
아니 진짜 모발이식이 존나 징그러워 생각보다.
아, 하지마, 하지마.
아, 애들한테 진짜 욕이란 욕을 다 들었습니다 지금. 형도 보여줄까?
아, 나 하지 마.
아, 근데 솔직히 하는 거 봐도 좋긴 해. 형도 보여줄까?
하지마, 하지마. 응, 안녕.
너 오늘부터 안 다니는 거야?
혹시 등록하라고 카드 받아왔니?
선생님 저 등록해야 되는데.
어, 어. 어, 할게.
이십 분이 너무 많다. <laughs> 어. 키우 왜 이리 커?
저요? 네.
어, 이 아이, 아이폰이 훨씬 낫구나.
어. 어. 그리고 제 거, 제거 할게요. 챙겨가고. 쌤 여기.
네. 어.
그래서 챙기고.
준수. 음. 효석이.
네.
음. 민정이 어디 안 갔니?
아, 민정이 이번 달부터 안 다니려고.
민정이 안 되는데.
미수 미수원.
아이고 자식. 성욱이 자리가.
서울이요.
어. 태성이는 여기고. 어. 원준이는 거기고.
아, 뭐 하십니까?
어.
오, 내가 꼬리가 박살나는 걸 보고 싶어요.
준수 과제는 어떻게 다 했어?
저희 과제가 없어요.
효석이, 아, 복습하는 게 과제였잖아.
아,
효석이 A. 여기는 예원이 A.
아세요?
어.
네.
성욱이 A.
네.
태성 A.
한 번도 안 봤던데.
원준 A.
A요.
엄마야. 저 한 번
태성이도 다 했겠지?
죄송해요, 한 번도 안 봤습니다. 네.
뭐라고?
죄송해요, 책 한 번도 안 봤습니다.
한 번도 안 봤다고?
네.
그러면 B네.
나 주는 거 보고 있는 걸로 알아요.
지금도 보죠.
본인인데 물어보면 알겠지.
아마 거짓말할 겁니다. 그 안 하죠.
아유, 민정이 해야 되는데. 아. 효석아, 민정인데 얘기해봐. 얘기해봐, 민정인데. 야, 여기서 그만둘 수 없어. 그래봤자 방학 한 달인데.
저요?
응?
그만뒀어요?
그렇잖아. 방학이라도 열심히 좀 해가 탁 해놔놓으면 좋은데, 너 지금 역학적 에너지도 그렇지만 문제 이거 장난 아니거든. 이십 번만 잔뜩 실어놓은 거 봤지?
아니요. 문제가 양심이 없던데요. 너무 보죠.
태성이 과제 B라고?
예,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건 너무 양심, 양심선언인데? 하여튼 열심히 해줘. 반복해서 자꾸 자꾸 봐야 돼.
예.
어떻게 먹을 시간 좀 줄까?
에이,
아니야, 하나도 없어.
그래. 저 뒤에 친구들 아이시 하나씩 줄까?
이게 뭘까요, 혹시?
맞지?
응.
있잖아.
뭘 몇 번?
아이.
음.
자.
감사합니다.
이야. 그런 또 인터셉트가 있었네.
자, 예.
줘.
저도 준수가 뺏으려다가
아, 어림도 없었네요.
아, 너희들도 필요하지?
빨리 네, 준수가 뺏으려다가 참았습니다.
자,
좀 꺼주십시오.
음, 감사합니다.
아이시는 잠 깨는 용이니까. 응? 자, 어, 뭐야? 지금 계속 지금 촬영 중인가?
아니요. 음, 음.
불 돌아 있는데?
어? 어?
그러면 다시 끊고.